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지난해 유엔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2021년 기준 전 세계 평균 기대 수명은 71세입니다. 2020년 72세보다 1세 감소한 수치인데요. 전문가들은 그간 꾸준히 증가했던 평균 기대 수명이 줄어든 원인으로 코로나19를 꼽았습니다. 1950년 46.5세에 불과했던 세계 평균 기대 수명은 의학기술 발달과 경제 발전으로 꾸준히 증가해왔는데요. 미국 시카고 대학교 에너지정책연구소가 지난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대기오염을 줄일 경우 전 세계인 평균 수명이 72세에서 74.2세로 약 2.2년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평균 기대 수명이 가장 높은 국가는 어디일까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평균 기대 수명이 가장 높은 나라 10개국과 그 이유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유엔 세계인구 전망 2022 보고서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바로 10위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10위는 한국입니다. 남성의 기대 수명은 80.83세이고 여성은 87.23세로 평균 기대 수명은 84.14세로 기록되었습니다. 9위는 84.16세의 바티칸 시국입니다. 이탈리아 로마에 위치한 만큼 이탈리아인들처럼 건강한 식단을 즐기고 활동적인 생활 습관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8위는 84.2세의 이탈리아입니다. 건강한 지중해 식단을 즐기고 저녁 식사 후에는 산책을 하는 파세지아타라는 문화가 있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7위는 싱가포르입니다. 평균 수명은 84.27세로 의료 시스템이 무척 잘 발달하여 최근 수십 년간 기대 수명이 급격히 증가했다고 합니다. 6위는 스위스로 평균 수명은 84.38세입니다. 사람들 대부분이 활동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 걷고 뛰는 것을 즐긴다고 합니다. 5위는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사이에 위치한 작은 국가인 리히텐슈타인입니다. 평균 수명은 84.77세라고 합니다. 4위는 장수국가로 불리는 일본입니다. 일본도 한국과 같이 인구 감소 문제를 겪고 있지만 평균 수명 84.95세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축에 속합니다. 3위는 마카오입니다. 인구가 밀집되어 있긴 하지만 노인을 위한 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평균 수명이 무려 85.51세라고 합니다. 2위는 85.83세의 홍콩입니다. 모로코와 마찬가지로 최근 중국에 편입된 곳으로 역시 인구 밀도가 높지만 건강한 음식 문화와 생활 습관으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모나코입니다. 평균 수명은 87.01세로 세계에서 국토 면적이 두 번째로 작은 나라이지만 1인당 국민소득이 23만 달러, 약 3억 원 이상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부국이기도 합니다. 평균 수명이 남성은 85.17세, 여성은 88.99세로 건강한 식단과 우수한 의료 시스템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상으로 세계에서 수명이 가장 긴 국가 탑10을 알아봤습니다. 한국의 기대 수명은 1960년 51세였는데요. 약 60년 만에 무려 32살이 증가할 만큼 세계에서 가장 빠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